안녕하십니까. 경매버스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현재 입주 중인 아파트를 다녀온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주소는 대전시 동구 홍도동 23-2번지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홍도동 다우갤러리 휴리움입니다. 지난 1월에 입주를 시작해서 입주 지정 마감일은 3월 8일로 이미 지난 상태입니다. 홍도동 다우갤러리 휴리움은 홍도 1구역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으로 경성맨션을 허물고 진행한 사업입니다. 총 세대수는 419세대입니다. 조합원 물량은 220세대였으며 일반 분양은 159세대였습니다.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지어졌습니다. 평형 구성은 4구 타입 128세대, 5구 타입 206세대, 74 타입 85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약일은 지난 2020년 5월이었습니다. 청약 당시의 청약 경쟁률은 59A 타입은 20대 1이었으며 청약 가점은 최저 50점, 최고 69점이었습니다. 74 타입의 경쟁률은 더 높아서 195대 1, 청약 가점은 최저 63점, 최고 가점은 59 타입과 같은 69점이었습니다. 홍도 다우갤러리 휴리움은 광역교통망을 갖춘 게 장점입니다. 대전로, 동서대로, 개종로 등을 통해 대전복합터미널과 대전 IC까지 자동차로 10분 이내로 도달이 가능합니다. 신축 새 아파트에 말끔한 지하주차장까지 좋기는 한데 홍도동 다우갤러리 휴리움 정문 바로 앞으로 기차가 지나갑니다. 사람들은 살면 익숙해진다고 하는데 신경이 안 쓰이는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시공사인 다우건설은 지난 2016년 4월 서구 갈마동에서 아파트 브랜드 다우갤러리 휴리움을 처음 선보였고 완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청약 당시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던 다우갤러리 휴리움 아파트의 현재 시세입니다. 74 기준으로 잘 나갈 때는 프리미엄이 7천에서 8천만 원도 했었습니다. 지난 12월과 1월에는 마피도 있었는데 현재는 분양가에 중도금 후불이자 정도를 더한 금액으로 호가되고 있습니다. 4구 타입인 22평형의 매매 시세는 2억 2천에서 2억 3천만 원, 전세는 1억 6천에서 1억 7천만 원, 59 타입인 25평형의 매매 시세는 2억 7천에서 2억 8천만 원, 전세는 1억 7천에서 1억 8천만 원, 74 타입인 30평형의 매매 시세는 3억 6천에서 3억 7천만 원, 전세는 2억에서 2억 2천만 원입니다. 현재 추천 매물로는 조합에서 가지고 있던 보류지 매매가 있습니다. 59 타입 25평형으로 10층이며 매매 가격은 분양가인 2억 7,440만 원입니다. 신축 아파트로 매매나 전세로 이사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뒷부분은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바빠서 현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매버스 최소장이었습니다.